최서원 씨는 한경닷컴과의 서면 인터뷰를 통해 본인은 사면에 대한 기대가 없다면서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조속히 사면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서원 씨는 박 대통령을 사면하려면 국민 공감대가 필요하다는 문재인 발언에 대해 전두환이나 김대중은 국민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사면을 했나? 그건 그들의 공과가 있고 그들을 지지하는 국민이 존재하기 때문이라며 자기들의 지지 세력만 보고 가는 일방통행 정권이다. 결단을 내릴 수도 없는 겁쟁이 정권이라고 했습니다.
문 후보가 보호하려는 인권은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만의 인권입니까? 이런 세력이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통령 비방하는 댓글 하나만 달아도 컴퓨터 내놓으라고 폭력정치, 공포정치를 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 비판 전단을 살포한 30대 청년이 햇수로 3년째 수사받은 끝에 대통령 모욕죄로 기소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2019년 문재인 등 여권 인사들을 비판하는 전단을 국회에 살포한 모욕 등의 혐의로 김정식 씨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키로 결정했다고 지난 8일 김정식 씨에 통지했습니다. 김정식 씨는 2019년 7월 17일 국회 분수대 주변에 문재인 등 여권 인사들을 비판하는 전단 뭉치를 뿌린 혐의로 강도 높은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휴대전화를 포렌식 명목으로 석 달간 압수당했고 경찰에 10차례 가까이 출석해 추궁당했다고 합니다. 김정식 씨는 중앙일보와 통화에서 경찰에 나를 송치한 혐의가 문재인 모욕과 경범죄 위반이 맞느냐고 물으니 그렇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형법상 친고죄인 모욕죄는 문재인 본인이나 문재인이 위임한 사람이 고소해야만 기소할 수 있어 법리상 문재인 측이 김정식 씨를 고소했을 것이라는 추정이 제기됩니다. 쉽게 말해 문재인 측이 일개 국민을 모욕죄로 고발질했다는 건데요. 대통령이라는 신분으로 자신을 비판하는 전단을 뿌린 국민을 모욕죄로 고소했다면 이례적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누가 나를 고소했느냐는 김정식 씨의 질문에 다 알 거라고 생각한다면서 함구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수사하던 경찰도 그만큼 떳떳하지 못하고 엿같은 상황이라는 거겠지요. 김정식 씨는 수사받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같은 질문을 했으나 경찰은 누군지 뻔히 알 건데 내 입으로 못 말한다. 알면서 왜 묻나? 내 입으로 그게 나오면 안 된다는 답변으로 일관했다고 말했습니다.
김재원 변호사는 모욕죄 피의자는 고소 주체와 시점 등 정보를 당연히 알 권리가 있는데도 경찰이 알려주지 않은 건 피의자의 방어권을 침해한 것이라 지적했습니다. 중앙일보가 경찰에 문재인이 김정식 씨를 고소했나고 묻자 그건 말하기 곤란하다는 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법리상으론 문재인이나 문재인에게 위임을 받은 이가 고소했다고밖에 볼 수 없지 않나고 묻자 알아서 하라는 답이 돌아왔다고 중앙일보는 전했습니다. 문재인은 2020년 8월 교회 지도자들과의 간담회에서 대통령을 모욕하는 정도는 표현의 범주로 허용해도 됩니다. 대통령 욕해서 기분이 풀리면 그것도 좋은 일입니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또 2017년 2월 9일 JTBC 썰전에서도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납득할 수 없는 비판, 비난도 참을 수 있느냐는 전원책 변호사의 송곳 질문에 문재인은 천연덕스럽게 참아야죠. 뭐 국민은 얼마든지 권력자를 비판할 자유가 있죠. 그래서 국민이 불만을 해소할 수 있고 위안이 된다면 그것도 좋은 일 아닌가요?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국민 앞에서는 한없이 대인배 행세하면서 뒤로는 일개 국민을 상대로 모욕죄 고발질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이구동성으로 대통령이 국민을 고소하네. 와 미쳤다 미쳤어. 이쯤 되면 이명박 박근혜 성인 아니냐? 쥐박이 다큰해 귀 아플 정도로 들어가면서도 참았던 사람들인데 문재인 좀스럽다. 그만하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참고로 우리의 위대한 조선생께서는 지난 2013년 5월 25일 트위터 계정을 통해 모욕죄 형사처벌에 반대하는 금태섭 의원의 입장에 동의하고 있다라며 그래서 저에 대한 극우 몰상식파의 모욕을 감수하고 있다고 모욕죄에 대한 입장을 밝힌 바 있었는데요. 지금 조국에게 마음의 빚이 있다던 문재인은 이런 조선생의 입장을 개무시하는 건가요? 이러니 양산 주민들도 문재인이 오면 동네가 시끄러워진다고 반발하는 거겠죠. 문재인 내외가 퇴임 후 거처하기 위해 건립 중인 경남 양산시 하북면 사저공사가 주민 반발로 중단됐다고 합니다. 문화일보 취재에 따르면 28일 잦은 양산시 하북면 지산리 평산마을 문재인의 사저공사 현장은 출입구 쪽에 노란색 출입금지 테이프가 붙어있고 공사 현장에는 장비와 인부가 한 명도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나라의 TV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TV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